안녕하세요. 시계채널의 이은경입니다. 저는 지금 싱가포르에 와 있는데요. 휴가를 온 거는 절대 아니고요. LVMH 워치 위크가 이곳 싱가포르에서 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시튜버는 바젤월드부터 SIHH 그리고 워치스 원더스까지 정말 많은 박람회를 모두 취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멋있는 현장감을 전해드렸는데요. LVMH 워치 위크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제부터 시튜버와 함께 LVMH 워치 위크 2023의 이모저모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LVMH 워치 위크가 열리고 있는 카펠라 호텔입니다. 싱가포르 카펠라 호텔은 북한의 김정은과 미국의 트럼프 전 대통령이 회담을 하면서 유명해진 곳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 저도 당시에 TV로 봤었는데 이곳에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LVMH 워치 위크는 1월 10일부터 12일까지 3일간 열렸으며 참가하는 브랜드는 LVMH 그룹 소속의 태그호이어, 불가리, 제니스, 위블로 이렇게 4개입니다. 루이비통도 요즘 시계에 엄청 신경을 쓰고 있지만 LVMH 워치 위크에 참가하지는 않습니다. 올해는 LVMH 워치 위크의 네 번째 에디션으로 2020년에 두바이에서 처음 열렸고 이후 두 번은 온라인으로만 개최를 하다가 올해 드디어 다시 오프라인으로 열린 것입니다. LVMH 워치 위크의 본격적인 신제품 프레젠테이션은 1월 10일과 12일에 이루어졌는데요. 각 나라별, 각 브랜드별 개별적으로 이루어져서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소개할 브랜드는 태그호이어입니다. 태그호이어는 올해 까레라 60주년을 맞아서 이를 기념하는 limited edition을 선보였습니다. 1963년 당시의 오리지널 모델을 거의 그대로 복각한 실버 다이얼과 블랙 서브 카운터에 펜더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시계를 시작으로 워치스 앤 원더스에서 더 많은 까레라 컬렉션을 선보일 것이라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시튜버가 주목한 신제품은 바로 아쿠아레이서 프로페셔널 200 솔라그래프 티타늄입니다. 솔라그래프 리뷰에서도 언급했듯이 올해 티타늄 버전이 새롭게 출시되었는데 조금 더 dark한 gray 컬러를 위해서 grade 2 티타늄 소재를 사용하여 케이스와 bracelet을 제작했습니다. 시계의 전체 무게가 90g에 불과한 정말 가벼운 시계라서 아웃도어를 즐길 때 특히 더 편안한 그런 시계입니다.
그 밖에도 태그호이어는 몬자 컬렉션을 소개했는데 flyback 크로노그래프를 탑재한 것과 tachymeter와 pulsometer를 동시에 새긴 chapter ring도 무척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는 날짜창 부분에도 슈퍼 루미노바를 적용해서 더욱 unique한 look을 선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직경 42mm의 블랙 PVD 코팅 티타늄 케이스의 connected watch 또한 태그호이어의 LVMH 워치 위크 주요 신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시계는 바로 제니스입니다. 저는 싱가포르 출장을 오기 전에 보도자료를 미리 받아서 사진과 스펙 등에 대해서 알고 있었는데 이 시계 실물을 보니까 정말 더 멋졌습니다. 딱 1년 전인 LVMH 워치 위크 2022에서 제니스가 처음 선보인 데피 스카이라인은 론칭과 동시에 정말 큰 인기를 얻었었는데요. 올해에는 스카이라인의 스켈레톤 버전이 출시된 것입니다. 줄리앙 토나레 CEO님이 스켈레톤 버전을 출시하게 된 이유가 뭔지 제가 물어보니까 지난해에 데피 스카이라인이 처음 공개된 직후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스켈레톤 버전의 출시를 원했다고 합니다. 역시나 사람 마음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은데요. 저 역시도 스켈레톤 버전이 나와도 정말 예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실물을 직접 보니까 더욱 더 멋졌습니다. 시계의 가격대도 타 브랜드의 스켈레톤 시계보다 더 reasonable한 편이며 무엇보다 제니스의 1960년대 초기 데피 모델에서 영감을 받은 사각별 모양의 스켈레톤 다이얼이 진짜 더 멋졌습니다. blue와 블랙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되었는데 두 컬러 중에서 시투버의 선택은 시크한 블랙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장에 있는 많은 기자들은 blue를 선택하기도 했습니다. Bracelet과 함께 다이얼과 같은 컬러의 rubber strap도 제공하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인 데피 스카이라인 스켈레톤 덕분에 제니스가 올해에도 행복한 비명을 지를 것 같습니다. 제니스는 또한 직경 36mm 버전의 유니섹스 모델도 선보였습니다. Blue, light green, light pink 컬러의 세 가지 버전으로 출시된 이 시계는 bezel에 다이아몬드를 세팅한 버전까지 포함하여 총 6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시계들 또한 다이얼과 같은 컬러의 스트랩을 함께 제공합니다. 이번 LVMH 워치 위크에서 제니스는 오직 데피 컬렉션에 집중을 했는데요. 데피 스카이라인 최초의 부티크 에디션도 함께 선보였습니다. 골드톤의 다이얼 making 과정이 매우 흥미로웠지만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도 제니스는 데피 익스트림 글라시어를 50점 limited edition으로 선보였는데 bezel을 보호하는 부품의 소재로 pale blue 컬러의 반투명 결정체와 같은 gemstone인 칼세도니아로 제작한 것이 매우 unique합니다.
불가리는 Time is Jewelry라는 컨셉트로 신제품을 선보였기 때문에 주얼리 watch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시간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시간이 바로 주얼리라는 컨셉으로 선정했다고 불가리의 watch 부문 managing director인 앙투안 핀님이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시투버가 여자라서 그런지 불가리의 화려한 주얼리 watch도 정말 좋았습니다. LVMH 워치 위크에서 불가리가 가장 중점적으로 소개한 신제품은 Divas Dream 컬렉션으로 gemstone을 세팅한 디바스 드림의 꽃잎이 우아하게 흔들리는 모습이나 디바스 드림 모자이카의 블루 사파이어와 핑크 사파이어가 만들어내는 완벽한 컬러 그라데이션에서 컬러의 대가다운 면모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불가리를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뱀인데요. 불가리는 이번에 독창적인 모듈 구조의 bracelet에 다이아몬드를 세팅한 세르펜티 투보가스 인피니티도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은 세르펜티 시계를 봤지만 이번 세르펜티는 정말 더 탐나는 그런 시계였습니다. 불가리는 또한 브랜드의 글로벌 ambassador인 블랙핑크 리사와 콜라보레이션을 한 불가리 불가리 리사 limited edition도 선보였습니다. 리사가 가장 좋아하는 꽃인 에델바이스가 back case에 새겨진 불가리 불가리 리사 에디션은 마치 카멜레온처럼 다양한 컬러로 변하는 sunray 다이얼이 특징인데요. 직경 23mm 버전은 300점, 직경 33mm 버전은 700점만 한정 생산합니다. 마지막으로 뉴욕에서 또 한 번 더 열린 LVMH 워치 위크의 신제품인 불가리 옥토 피니시모 울트라 10주년 기념 모델도 싱가포르에서 살짝 볼 수 있었습니다. 지난해 3월에 선보인 제품과 약간의 차이가 있는 이 시계를 실물로 본 것은 저도 이번이 처음이었는데요. 새로운 winding 박스까지 볼 수 있어서 더 인상적인 경험이었습니다. 위블로의 LVMH 워치 위크의 신제품 중에서 시투버가 가장 주목한 시계는 빅뱅 유니코 소라이입니다. 멸종 위기종 중 하나인 코뿔소를 보호하는 데에 판매 금액 중 일부를 기부하는 이 시계는 코뿔소의 피부색을 표현한 rhino gray 세라믹 케이스와 노을이 붉게 내려앉은 하늘에 반짝이는 컬러를 머금은 openwork 다이얼, 그리고 새벽을 알리는 오렌지, 옐로우, 퍼플, 핑크와 같은 하늘의 컬러를 표현한 스트랩까지 정말 실물이 너무 멋진 그런 시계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워치 위크에서 위블로가 선보인 신제품 중에서 메인은 뭐니뭐니 해도 클래식 퓨전 오리지널입니다. 1980년 당시 watchmaking의 관습을 뒤흔들었던 바로 그 시계를 올해 차세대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한 것인데요. Yellow gold, 티타늄, 세라믹의 세 가지 소재와 직경 42mm, 38mm, 33mm의 세 가지 사이즈로 출시되었습니다. 1980년 최초의 모델에서 미세하게 디테일을 조정하면서도 더욱 정교하게 제작한 이 모델은 더 인기를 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밖에도 위블로는 옐로우 네온 컬러의 빅뱅 투르비용 오토매틱 모델을 선보였고 킹골드 레인보우 모델도 2종 선보였습니다. 위블로 시계는 일명 실물 깡패라고도 불리게 될 정도로 실물이 특히 더 멋진 시계들인데요. 이번 기회에 신제품을 모두 볼 수 있어서 정말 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2일간의 타이트한 취재 일정을 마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요. 2023년의 시작을 제가 좋아하는 시계들을 실컷 볼 수 있어서 더 좋았고, 위블로, 제니스, 태그호이어의 CEO를 직접 만나서 인터뷰할 수 있어서 특히 더 좋았던 그런 출장이었습니다. LVMH 워치 위크 신제품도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서 꼭 상세 리뷰를 진행하고 싶지만, 만약 그렇게 하지 못하더라도 몽트르 매거진 3월호에 인터뷰 기사와 신제품 소개 기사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몽트르 매거진을 꼭 챙겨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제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